아참, 버그리스. 네, 발세장님. 너 혹시 그 럽장 친구를 알고 있나? 럽장 친구들은 그게 누구십니까? 총 7명 용감한 녀석이야. 어, 정말십니까? 7명 용감한 녀석이고 정말로 럽장 친구들이가 총 7명 용감한 녀석들이고 힘 엄청 세지. 보통 녀석이 아니고. 정말십니까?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. 저기 럽장 친구들이야. 저기 보이지? 어? 저분이 럽장 친구를 맞았습니까? 저 녀석이 럽장 친구들 맞습니까? 그렇다. 진짜 벌레들이 기절했네. 내가 방귀대 맡았기 때문에 기절하는 거야. 방귀대에 맡아마자 저 벌레들은 기절했어. 쓰러졌고 기절했구나. 정말 기절 아직도 기절했나? 아직 움직이지 않는데? 아직 움직이지 않아. 아직도. 어? 왜 경찰아? 뭔가 이상해. 뭐가 이상한데? 뭐야? 뭐 어떻게 된 거야? 말도 안 돼! 다시 벌레들이 일어났잖아!